이뻐진 연두 발바닥 짱이네요. 아, 내 발도 물없이 닦고 싶다. 오늘의 언박싱은 도고앤가또에서 보내주신 댕댕이 버블 클렌저예요. 물없이 사용이 가능한 waterless 타입이래요. 반려동물 만성 피부 질환 케어에도 돕고 자극으로부터 진정 효과도 있는 순한 세정 제품. 대박이네요. 산책 후 발 씻는 걸 싫어하는 하망이들에겐 딱인 버블 클렌저. 우리 하루망고 연두는 수시로 테라스에서 뛰어논답니다. 이건 비밀인데요. 사실 집에 들어올 때 발 씻기 거부할 때도 많아서 포기할 때도 있어요. 우리 하망이들에게 꽃길걷개 젤리쉴드 버블 클렌저 정말 딱이죠? 이렇게 놀고 그냥 발을 씻겨요. 귀요미들 낮잠 한번 자고 뽀송한 발을 보니 제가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또 뛰어놀아요.
들어가자.
뛰어놀았으면 발을 씻어야겠죠? 꽃길걷개 젤리쉴드 버블 클렌저로 저희 아빠 강아지 닦이는 거 한번 보실래요?
손 빨렸다, 손.
하트
누구부터 닦을까? <laughs> 연두가 옆에 있어요. 연두가 줄 서 있었어요.
맨날 테라스에서 들어올 때 그냥 들어왔는데
연두 발 닦자. 이제 강아지 발 닦을 때는 알지? 앞에 보기 하고 발을 이렇게 뒤로 꺾으면은 닦기가 편해요. 이렇게 해서 펌핑, 펌핑.
시원한가 봐. 가만히 있냐?
어우, 뽀송뽀송해졌어요. 깨끗해. 오, 야, 핑크 보여, 핑크. 오, 어, 발도 깨끗해진 것 봐.
헉, 정말 깨끗해졌죠?
오,
발도 깨끗해진 것 봐. 발이 하얀 애들이었어. 오, 가운데 있는 털들도 하얘진 것 봐. 하루도 다 아빠가 핑크 발바닥, 핑크 발바닥 만들어줄게. 오, 뽀송뽀송.
오.
뽀송뽀송해요.
하루도 뽀송해졌어요.
얘도 핑크가 있었어. 야, 너도 핑크가 있었구나.
비 오는 날 연두는 아빠랑 산책을 갔네요. 산책 후엔 역시 발을 씻어야겠죠?
어, 연두 나갔다 왔으니까 발 닦자.
네.
발 씻기 싫어하는 우리 연두도 버블 클렌저랑 익숙해졌어요.
응, 잘 닦아.
짜면서,
응, 짜면서 하는 거야 지금.
그러니까 짜면서 하니까 좋네.
연두 정말 편안해 보이죠?
지금 뭐 하고 계시는 줄 아세요? 그냥 산책 갔다 와서 피곤하시죠?
뽀송, 뽀송. 멍.
차찬
어? 어! 저쪽부터 같이 이렇게 보여주세요.
뽀송, 뽀송, 뽀송.
차찬.
<laughs> 뽀송, 뽀송.
이뻐진 연두 발바닥 짱이네요. 아, 내 발도 물없이 닦고 싶다.